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입니다. 이제 찬바람이 나고 상복 입는 사람들이 참 많아지고요. 갑자기 집안에 이렇게 상문살이 들어와서 또 이렇게 그 상문이 또 걸리는 사람이 있고요. 상문살 하면 그 살이라는 자체가 귀신 살자이다, 귀신살이다, 이렇게 상문살은 귀신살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 귀신살이라는 것은 흉한살이고 또 상문살이 들었을 때 또 이렇게 보면은 급하게 이렇게 상가집에 가다가 갑자기 놀래서 소식을 듣고 가다가 그런 경우가 많고요. 또 그 분들 보면은 다녀오신 분들 보면 준비 없이 갔기 때문에 그런 일을 겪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입관을 안 봐야 되는데 입관을 목격했을 때 좀 그런 상문살이 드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상복 입는 살이 상문살이고, 또 내 가족이 그 돌아가셔서 이렇게 조객살이고, 또 상갓집 가지 말아라, 뭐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고, 그런데 일상생활하면서 상갓집 안 갈 수가 없잖아요. 그 예를 들어서 거래처 사장님 어머님이 모친이 돌아가셨어. 어떻게 안 가요? 그죠? 갈 때 비방을 해서 가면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발바닥에 그 비법이 뭐냐? 양쪽 발에 임금왕자, 빨간 글씨로 임금왕자를 크게 써서 이렇게 가시면 양쪽 발에 임금왕자를 쓰시라는 거예요. 임금왕자를 크게 써서 가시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이 임금왕자를 양쪽 발에다가 크게 써서 가실 때 양말을 신으시면 돼요. 임금왕자를 이렇게 쓰시고, 응? 양말을 신고 여기 상가집을 가시고, 또 거기에 더 할 수 있는 비법은 양쪽 주머니에다 내 나이 수만큼 팥을 주머니에다 넣고 가시는데 그 일회용 팩에다 넣고 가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50살이다 그러면 50알을 위생팩에다가 오른쪽에 넣고 또 왼쪽에 넣고, 그래서 들어갈 적에 내 앞에다가 사람들 없을 때 푹 던지는 거예요. 팥을. 그리고 그 조문을 하고 나오실 때 뒤에다가 휙 던져주면 괜찮아지고요. 또 나는 이 상문을 평상시 잘 타. 그러면 제 생각에는 꽃게 발도 주머니다 가지고 가는 것도 방법이고, 또 예전부터 이렇게 상복을 많이 입는 분들 보면 그 집에서 옛날에는 그 머리다 이렇게 두건을 썼잖아요. 삼배로 머리에 썼는데 지금은 쓰지 않고 팔에다 이렇게 찹니다. 그 재수 있다고 가져오시는 분이 있어요. 이 가져오시는 거 아니에요. 그거 가져오시면 안 타는 분도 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팔에 그 상가집에서 찼던 거는 꼭 소각시키고 오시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상가집에 갔다 와서 교통사고가 많이 당하시는 분도 있고요. 또 갑자기 이렇게 그 몸이 아픈 사람도 있고, 상가에 잘못 갔다 와서 음식 끝에 이렇게 부정이 타서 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서 한동안 고생하시는 분도 있었는데요. 상가집에 가지 말아야 할 사람은 집안에 결혼, 혼인을 앞둔 사람, 그 다음에 그 임신한 산모가 있는 집, 그 임신한 며느리가 있는 집은 상가집을 조심해야 되고요. 또 아기를 낳은 지 출산한 지 3, 7일 안 된 집에는 그 상가집을 가시는 게 아닙니다. 상가집을 어르신들이 잘못 갔다 오면 아기들이 경기를 하거나 아파요. 그렇기 때문에 상가집을 가지 말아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우리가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<clears throat> 발바닥에 인구망자를 양쪽에 빨간 글씨로 쓰고 갔다 오시면 나쁜 기운을 못 들이게 하는 비법이고요. 또 그 상복 입는 그 띠가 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30 나이를 굳이 가르쳐 드린다면 지금 음력으로다가 9월 말입니다. 근데 10월 달에 상복 입을 수 있다, 이 얘기를 드리고, 갑자생 37 갑자생, 그 다음에 70대로 가서는 무자생, 또 40대로 가서 을묘생, 또 83 먹은 기묘생, 이분들은 이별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20살 임오생, 또 56살 병오생, 29살 계유생, 또 60대로 가서 정유생 여러분도 이별이 있다. 내 친척, 일가 친척, 내 부모가 돌아가셔서 상복 입을 수 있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오늘 비법도 가르쳐 드리고 이 나이 이분들은 상복 입을 수 있다 가르쳐 드렸으니까 비법을 가지고 가시고 또 그 상가집 가기 전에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서 가시는 것도 흉한 기운을 안 오게 하는 방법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입관하는 거를 안 보셔야 되고 또 이분들은 간다 하더라도 또 그 여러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상복 입게 된다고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상복을 입더라도 집에 바로 이렇게 들어오지 마시고 예를 들면 사우나에서 소상을 치르고 하루 자고 집에를 들어간다든지 또 이렇게 그 비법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또 그 목욕탕에서 이렇게 씻고 또 향물로 한 번 더 이렇게 헹궈내는 비법, 향을 그 뚝뚝뚝 끊어 넣어서 향 30분이 있으면 향물이 우러납니다. 그 물로 샤워 끝에 한번 마지막 헹굼을 하시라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갔다 와서 급체하거나 음식 끝에 잘못 들어와서 몸이 아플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니까 꼭 명심하시고 상문 잘 걸리시는 분 중에 하나가 또 이 돼지띠입니다. 돼지띠들이 상문이 가장 잘 걸린다 하고 이렇게 말뚝을 꽝꽝꽝 받고요. 좋아요, 구독 설정 눌러주시고 전화로 예약하시고 상담 받으시고 또 찾아오시는 것도 전화로 예약하셔야 만나서 상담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